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하는 40일의 동행 31일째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9절 20절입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중요한 두 가지의 표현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두 사람, 두세 사람이라는 표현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신앙생활을 할 때 합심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시너지라는 단어는 분산 상태의 집단이 서로 연합하고 통합할 때 더 큰 힘을 발휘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앙생활에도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도록 우리는 합심하고 연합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나도 그들 중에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한마음으로 연합하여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예수님도 함께 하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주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한 줄의 기도, 한 마음으로 연합하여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아멘.